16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어떤 집안의 유전병 기역 니은에 대한 자료이다. 기역과 니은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같은 염색체에 존재한다. 그러니까 연관되어 있다라는 소리죠. 다음, 기역과 니은 각 대립유전자 사이의 우열관계는 분명하다. 물론 A랑 A' 중에 누가 우성인지는 안 가르쳐주네요. 다음, 가계도 구성원의 핵형은 모두 정상인데 1과 2는 각각 기역에 대한 A랑 A' 중 한 종류만 가지고 있다. 그 다음 가계도 구성원 중 5번이 태어날 때만 1과 2의 감수분열 과정에서 각각 비분리가 1회씩 일어났고 5번은 1의 정자 A와 2의 난자 B가 수정되어 태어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우리 가계도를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부모님이 같은 형질인데 그 사이에서 자녀가 다른 게 튀어나올 수 있는지를 먼저 보겠습니다. 기역 같은 경우에는 부모가 좀 골고루 가지고 있어서 안 되겠고, 니은은 지금 왼쪽 집안을 보면 부모님은 정상인데 이 남자애가 니은을 한 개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쵸? 그렇다는 얘기는 니은은 열성 형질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친구는 뭐 B'만 잔뜩 들고 있는 친구겠네요. 근데 우리가 상염색체인지 성염색체인지 몰라서 일단 킵해 둘게요. 그 다음 아까 1과 2는 각각 A랑 A' 중 한 종류만 가지고 있대요. 그쵸? 그런데 1이랑 2랑 지금 표현형이 다르기 때문에 기역 표현형이 다르죠. 그러면 한 명은 A만 가지고 있고 한 명은 A'만 가지고 있을 텐데, 그럼 지금 딸내미 같은 경우는 여기 중간에 있는 딸내미는 A랑 A'을 둘 다 하나씩 받아왔겠죠. 어차피 상이든 성이든 하나씩 받아야 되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게 상염색체 유전이었다면 옆에 있는 정상인 4번 친구도 남자애도 A, A'을 받아와서 똑같은 형질이 떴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4번은 그 형질이 안 떴기 때문에, 그러니까 4번이랑 남자애랑 여자애랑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얘는 X염색체 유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여기 누구냐 이거 여자애, 얘가 A, A'을 둘 다 들고 있는데 유전병 기역이 나타났어요. 그쵸? 그러면 유전병 기역은 우성 형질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를 한번 채워봅시다. 일단 남자애들은 Y를 하나씩 주고요. 1번은 유전병 기역이 나타났으니까 large A, A 하나, 5번도 A. 근데 5번이 뭐였지? 아, 5번이 근데 핵형은 모두 정상이었으니까 일단 그대로 줄게요. 그 다음에 4번은 A별 Y가 되겠네요. 그럼 2번은 A별 A별을 가지고 있겠죠. 열성이니까.
그럼 벌써 뭐가 잘못됐는지 나왔네요. 그쵸? 5번 같은 경우는 1번한테서 두 개를 다 받았네요. 그쵸? 1번한테서 X랑 Y를 다 받았으니까 얘는 아빠의 감수 1분열 비분리가 일어났겠네요. 약간 거의 문제 벌써 풀 수 있을 기분이긴 한데 마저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왼쪽 집으로 갑시다. 왼쪽 집에도 아빠는 기역이 걸렸으니까 A, 아들은 기역 없으니까 A별. 그러면 엄마도 A별, A별. 3번은 A를 하나 가지고 있을 것이고 A별도 하나 가지고 있겠네요. 누구 안 했지? 일단 A는 다 했죠. 그 다음에 B를 해봅시다. B도 니은을 가지고 있는 지금 여기 왼쪽 밑에 남자애가 열성이기 때문에 B별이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엄마한테서부터 왔을 건데 나머지는 전부 다 B를 들고 있겠죠. 그 다음에 3번 같은 경우는 아빠한테서 요걸 받고 엄마한테서는 뭘 받았는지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4번은 B, 1번도 B, 아닌데 1번 기역 니은 다 떴네. 1번은 그러면 B별, 5번도 B별, 2번은 일단 B를 한 개 가지고 있을 것이고, 여기 딸내미가 지금 형질이 나타났기 때문에 니은이 B별, B별이겠죠. 그러면 엄마도 B별을 하나 들고 있을 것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3번에 대한 얘기가 없었나요? 일단 이렇게 채워두고 넘어갈게요. 기역. 기역은 열성 형질이다. 기역은 우성 형질이죠. 땡. 니은 A가 형성될 때 염색체 비분리는 A는 정자 A죠. 1의 정자. 감수 1분열 비분리였습니다. 맞습니다. 그럼 디귿 3과 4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기역, 니은이 모두 나타날 확률. 얘는 지금 우리가 3번을 정확하게 몰라요. 그쵸? 그러면 경우의 수를 둘 다 따져봐야 됩니다. 3번은 지금 엄마한테서 요걸 받아올 확률이 2분의 1이고 얘를 받아올 확률이 2분의 1이에요. 그쵸? 그래서 요 자리 자체가 B가 될 확률이 2분의 1, B'이 될 확률이 2분의 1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고 먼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일단은 기역과 니은이 모두 나타나려면 와우, 조금 머리를 좀 써야 되겠는데 일단 한번 해봅시다. 자, 첫 번째 경우의 수, 첫 번째는 그 엄마가 여기에 그냥 B를 넣어볼게요. 그러면 A, B, A별 B, A, B, Y, 그다음에 A 별 B, A 별 B, A 별 B, Y 이렇게 네 가지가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거 전제는 지금 얘만 되는 게 아니라 두 번째 경우도 같이 생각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경우는 엄마한테 B 별이 왔을 경우, 그러면 A, B, A 별 B, A, B, Y, A 별 B 별, A 별 B, A 별 B 별, Y 이렇게 8가지를 다 생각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8가지 중에 기역이 나타나는 친구, 일단 기역이 나타나려면 A를 하나라도 가져야 되네요. 그러면 A를 하나도 안 가지는 친구를 다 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도 나타나야 되나? B도 나타나려면 B는 B'만 가져야 되네요. 그런 친구는 없는데?